안녕하세요. 카지노 친구의 다니엘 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관광객 증가에 따른 제주 카지노 이용 행태 변화이라는 제목을 토대로 점차 소규모의 젊은 연령의 관광객의 증가에 따른 카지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를 찾는 관광객의 관광 이용 행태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단체 관광객을 위주로 제주도를 방문했다면 현재는 90% 이상이 개별 관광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체 관광객 중심에서 소규모 개인 관광으로의 변화가 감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 관광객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아지며 젊은 관광객의 비중이 높아졌고, 이에 따라 카지노를 방문하는 이용자들의 연령층 역시 20대에서 30대 위주로 재편되는 중입니다. 제주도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증가하며 제주도 외국인 전용 카지노 업계를 독점하다시피 하는 롯데관광개발의 드림타워 리조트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증권가는 드림타워 리조트의 목표 주가를 일제히 상향하며 매출과 영업이익 등의 실적 전망치 역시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한중 관계 개선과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등의 호재가 잇따라 줄이어 있는 만큼 드림타워 리조트는 올해 다시 한번 역대 최대 실적 달성에 성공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제주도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 수가 크게 증가하며 관광 패턴에도 뚜렷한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올해 5월 한 달 동안 제주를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은 21만 5천 명으로 이는 지난 1월보다 78% 증가한 수치이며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도 15% 늘어난 수치입니다. 특히 외국인 전용 카지노 입장객은 31만 명에 이르며 지난해보다 25% 이상 증가해 엔데믹 이후 회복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증가세는 과거 사드 사태와 팬데믹 이전 수준을 회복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의 여행 방식 역시 단체 관광보다는 개인이나 소규모 여행 중심으로 전환되었으며 이는 제주 관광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시사하는 중요한 지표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관광객의 연령과 여행 형태가 변화함에 따라 쇼핑 장소와 카지노 이용 패턴에도 새로운 경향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외국인 관광객의 대다수가 면세점이 아닌 시내 상점에서 쇼핑을 즐긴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올리브영, 편의점, 생활 잡화점 등 접근성 높은 상점의 인기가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히 20대와 30대 젊은 층의 개별 관광객이 증가한 것과 맞물려 있습니다. 제주도 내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찾는 입장객의 연령층도 달라지고 있으며 올해 5월에는 20대와 30대가 전체의 과반수를 처음으로 넘어섰습니다. 이는 과거 40대 이상이 중심이던 카지노 이용자 비중이 점차 젊은 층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로 개별 여행을 선호하는 젊은 세대의 유입이 카지노 산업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변화는 제주도 내 외국인 전용 카지노의 매출 증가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카지노 매출은 2018년 이후 꾸준히 하락하다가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최저점을 기록했으나 2022년부터 회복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해에는 2,579억 원, 올해는 4,589억 원에 이르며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제주도가 거두는 관광진흥기금도 동반 상승하고 있으며 이는 지역 내 관광 마케팅, 저리융자 등 다양한 사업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이 같은 긍정적 흐름을 지속하기 위해 외국인 전용 카지노에 대한 관리 감독을 강화하고 있으며 젊은 개별 관광객 유치를 위한 직항, 노선 확대와 해외 MZ세대 대상 영상 마케팅 등 다양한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이를 통해 관광산업 회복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도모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관광 상승세와 더불어 드림타워 리조트에 대한 관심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전용 카지노 시장에서 사실상 독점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는 드림타워 리조트는 한중 관계 개선과 넷플릭스 드라마의 흥행 효과까지 더해져 방문객 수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월 평균 2만 8천 명의 방문객이 드림타워 카지노를 찾았으며 하반기 들어서는 월 평균 3만 6천 명으로 상승했습니다. 특히 3월에는 처음으로 월간 방문객 수가 4만 명을 돌파한 데 이어 5월에는 5만 1,207명을 기록하며 불과 2개월 만에 또 한 번의 기록 경신을 이뤘습니다. 이는 전년 동월 대비 72.2% 증가한 수치로 드림타워의 성장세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방문객 증가에 따라 매출 역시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드림타워 카지노의 드롭액은 2,200억 원으로 해당 월 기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순매출 역시 410억 원으로 종전 최고였던 작년 8월에 329억 5천만 원을 크게 뛰어넘었습니다. 증권가는 올해 2분기 롯데관광개발이 연결 기준으로 매출 1,580억 원, 영업이익 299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이는 전년도 같은 기간과 비교해 각각 36.2%, 400% 상승한 수치입니다. 연간 기준으로도 매출은 5,921억 원, 영업이익은 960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이며 이는 전년 대비 매출 25.6%, 영업이익 146.2% 증가한 수치입니다. 앞으로 중국인 단체 관광객 대상 무비자 입국 정책 시행과 함께 충분한 객실과 게임 테이블 여유분을 갖춘 드림타워 카지노는 더 큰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같은 외부 환경의 개선과 함께 실적 회복을 넘어 구조적인 성장 국면에 접어든 것으로 평가되며 향후 호텔 객실 활용률 확대와 국제선 노선 증가 등이 추가적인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롯데관광개발에 대한 증권가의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증권은 롯데관광개발의 잠재적인 고객 수용 능력에 주목하며 목표 주가를 19,000원으로 상향 조정하고 투자 의견을 매수로 제시하였습니다. 특히 드림타워 카지노의 월간 매출이 4월과 5월 합산 기준 740억 원에 달하며 이 같은 매출 추이를 기반으로 향후 영업이익의 흑자 전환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드림타워 카지노는 현재 전체 테이블 중 약 205개 중 104개만 운영되고 있어 향후 방문객 증가 시 추가 수용 여력이 충분한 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국제공항의 국제선 취항 도시수가 과거 대비 절반 수준에 머물러 있는 만큼 중국 노선이 확대될 경우 카지노 실적은 더욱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SK증권 역시 롯데관광개발의 성장 잠재력에 주목하여 목표 주가를 이전 대비 31.3% 상향한 21,000원으로 제시하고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했습니다. 올해 연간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85% 증가한 722억 원으로 추정되며 이러한 실적 개선은 기업의 재무구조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특히 제주도 관광산업의 회복세와 콘텐츠 효과, 국제선 노선 확대, 크루즈 재개 등의 외부 환경 변화가 맞물려 외국인 관광객 유입이 크게 늘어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드림타워 카지노의 드롭백과 방문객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하반기에는 국내 소비 회복과 연휴 효과까지 더해져 롯데관광개발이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올투자증권과 한화투자증권 또한 롯데관광개발을 업종 내 최선호주로 지목하며 강한 투자 의견을 밝혔습니다. 다올투자증권은 목표 주가를 기존보다 72.7% 상향한 19,000원으로 조정하고 자체 영업력 확대와 성수기 진입에 따른 실적 상승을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특히 올해 3분기에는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정책의 시행이 예정되어 있어 중국인 관광객 증가에 따른 카지노 실적 개선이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함께 한화투자증권은 롯데관광개발이 비수기에도 불구하고 호실적을 기록한 점에 주목하며 고객 데이터베이스 기반의 마케팅 효과가 실적 개선을 이끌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제주공항 직항 노선 확대가 이뤄질 경우 신규 고객 유입이 가속화되고 성수기 효과가 더해져 3분기 이후 더욱 뚜렷한 실적 상승세가 나타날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이상 카지노 친구의 다니엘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